입니다. 오늘은 제가 귀뚜라미를 안 주고 상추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비어디나 그런 종은 야채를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 랭킨스도 야채를 먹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과연 먹을지. 오! 오! 아주 맛있게 먹는 우리 랭킨스. 네, 아주 맛있게 먹네요. 먹는 것도. <laughs> 네, 이렇게 귀뚜라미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야채를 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와, 대박인데? 관심을 보이네? 관심을 보인다. <laughs> 대박인데? 오. 키한테 상추를 한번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죠? 이제 먹을 거예요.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와, 안 먹네요. 아, 싫다고 표현하는데. 오, 아주 아삭아삭 먹네요. <laughs> 잘 먹는다. 네. 이렇게 조금씩 떼어서 주는 줄 알았는데 큰 거 이렇게 해서 자기가 알아서 먹네. 대박이다. 맛있게 먹네. 뭐야, 먹다 멈췄어. 아, 소화시키는 것 같아. <laughs> 먹어도 계속 그 자리인 것 같은데? <laughs> 놓질 않아. 아, 야생에서도 그러면 그냥 꼭 벌레만 먹는 게 아니라 야채도 먹는구나. 풀도 뜯어먹을 것 같은데, 야생에서. 지금 아이 몸이 엄청 더러워. 모래랑 물이랑 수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안 봐. 힘들어서 맛있어 보이게 하기. 왜 안 먹지? 이래야 대성이 먹으려나? 왜 이래요? 갑자기 먹다가 갑자기 조용해졌어. 먹어라 좀. 아이고, 좀 왜? 눈이 벌릴 때? 왜 안 먹네. 응? 먹어라. 먹어, 와이야. 먹을 수 있어. 혀, 상추가 맛있어 보이게 하기. 야, 안 먹네. 얘 먹으려나? 얘 보인다.